선생님, 오늘 입구에서부터 잔치집 같은 음식 냄새가 막 계속 나던데 오늘 무슨 날인가요?
네. 네, 잔칫날이에요.
아, 축하드립니다. 무슨 잔치인지 알아도 될까요?
네, 오늘은 음력 초하루인데요. 그리고 산신 할아버지 모시고 점안식 겸 우리 신도님들 축원해드리려고요. 그래서 신도님들도 모이시고 음식도 많이 장만하고요. 그래서 준비를 좀 했어요. 그래서 잔칫날 분위기가 좀 나는 거거든요.
산신 할아버지를 새로 모셨다고 하시면 선생님께서 기존에 모시지 않은 다른 신령님을 다시 모시게 된 건가요?
네. 원래 산신 할아버지도 모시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탱화로 모시고 있었는데요.
네네.
한쪽 방에다가 신도님들 기도정성 드릴 수 있는 촛불도 켜고요. 이제 초공양도 올리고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는데요. 조금 더 좋아진 거죠. 그래서 산신 할아버지 불상을 모시고 이제 신도님들이 마음이 힘들 때나 어려울 때 또 정성 드리고 싶을 때 마음 놓고 오셔서 초 켜시고 기도도 하시고 어떻게 보면 힘든 일 살다 보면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하소연도 하시고요. 신령님과 대화 나눌 수 있는 공간, 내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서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선생님, 그러면 아까 저기 초를 많이 켜고 계시던데 초값이 얼마인가요?
네. 정성껏?
아, 네.
네.
부담 없는 선에서.
네네.
네.
꼭 뭐 얼마씩 이게 아니라요.
네.
그래도 촛불 정성을 드리는 데에 대한 그 초값은 있어야 해요.
네. 네.
그래서 정성껏 하시면 돼요. 1,000원도 되고 2,000원도 되고 뭐 3,000원도 되고요. 좀 큰 초는 뭐 조금 더 주셔도 되고요.
네.
이제 본인이 초를 크기를 보면 또 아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은 재수를 받으시고 싶은 분들은 큰 초를 켜시는 경우도 있고요. 작은 초든 큰 초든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금액을 꼭 정해놓지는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열어 실적에도 성산문 열어 북방에도 남문 열어 실적에도 성산문 열어 중앙에도 다문 열어 실적에 사해로도 다융자는 아우를 빌어나 금일정성 열어를 가실 적에
오! 어? 딱 선녀님이 뽑으면 흰 색깔 하네.
이번 나들이다 천전 안에 삼천진중에 수영부리가 중발신 다발결을 가자고야 번지수 소망이루자고도 이정성으로도 마련을 해서.
얼씨야.
뭐냐 팔도는 산신천왕 아니시다.
예. 예수야.
다 오늘은 이 시제자 산신령님 모셨다 들고 다 내 산신 들어설 적에는 다 팔도명산문 열어서 팔도에 다 신장장군 합의동참하여서 다 각각 가정마다 재수길문 열어주자 들어서고 보니 어찌 이리 아니 반가울 수가 있다더냐.
예. 얼씨야. 예. 예. 그렇지요.
언냐 만중생들 살핀다고 기도정성 드리는 우리 제자 정성 드리는 만큼 성불이고 정성 드리는 만큼 재수복이 다 넘어가실 적에 다 각각 가정마다 재수길문 열어주자 들어서고 보니 눈물 나는 가정들이 분명하고 애잔하고 가슴 아픈 가정들 다 모아놨으니 다 오늘은 이 정성 내 잘 받아서 다 재수소망 열어주자고 들어서니 허냐 헐시구나 좋다 지화자 좋아 안 이러지는 못하리라.
예. 그렇지요. 예, 맞습니다. 에이. 헤이. 헐씨야, 헤이.
어떤 천왕 나려시나 어떤 천왕이 나려나시나 팔도나 산신에다 오시던 천왕 팔만한 사천에다 놀더나 신장 우리 신장님 잘 받으시어 오방에 문 열어 나려나시니 동방으로다 정제의 신장 남방으로다 적재나 신장 서방에다 백제나 신장 북방으로다 흑제나 신장 중앙으로다 황제나 신장 우리 신장님 나려나시니 얼씨구나.
헤이. 좋다. 예. 헐씨야, 헤이. 좋아요. 헤이. 됐어요. 예. 그렇지요. 쟤는 진짜 방에도 헐씨요.
재수다 길문 열어나신디 금전재수 길문 열어다 두고 영업 잘한다 영업의 성불 사업의 성불도 나려나시고 학업 잘한다 학업에다 성불 직장에 다가는 자리 난정 일신의 건강으로 나려나시고 부부간에다 화합 주고 우리 신장님 팔도천왕 문 열실제 오늘 정성 받아다가 도나시니 뭐냐.
얼씨야. 예. 얼씨야. 헤이. 그렇지요. 좋다. 예. 재수야.
오늘 초하루 그리고 점안식 때문에 이렇게 오셨는데, 예, 식사들도 하시고 또 뭐 기도도 다들 하시고 하는데, 우리 혜리 선녀님의 어떤 장점?
네. 장점.
단점 먼저 할까요, 우리?
아니, 좋은 거 먼저 해요.
네.
<laughs>
왜냐면 너무 단점이 많으니까 좋은 거 짧게 하고. <laughs>
아, 그래야 좀 용서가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러면,
장점은 짧게, 단점은 길게. <laughs>
그러면 장점을 먼저.
일단 혜리 선녀님 같은 경우는 글쎄, 뭐라고 해야 되냐?
없는 걸로. <laughs>
아, 장점은 없는 걸로?
걸로?
아니, 신도들을 생각해주고 그 위해주는 마음이 너무 정성이 너무 가득해요.
네.
맞아요.
그렇죠.
진심으로.
진심이 느껴지시죠?
진심, 진심.
네네네.
진심으로 이거를 저기를 해주려는 게 너무 많이 마음으로 와닿아.
맞아요, 언니. 진심이란 말이 가장 와닿는 단어다.
진심, 예, 맞아요. 예, 진심.
진심 때문에 신뢰, 믿음.
왜냐, 예.
할 말씀 할 말씀이 다 신뢰가 가고.
왜냐면, 예, 뭐지? 그때 요거만 딱 지나가서 안 볼 사람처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계속 늘 함께 오랜 기간 같이 갈 사람을 인연을 만드는 거라서 진심이 너무, 너무 진심이 많이 느껴져서 그게 되게 감동적인 게 있어.
맞아. 맞아. 그것도 그런 거.
응.
저는 감동적이었던 것이 저희 초하루 이 초비 내, 그 기도비를 내고 쌀도 올리고 하는데 몰랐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거를 다른 또 어려우신 우리 스님이라든가
음,
좋지, 맞아.
무료 급식소에다가 봉사하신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더 굉장히
그래. 응.
음.
진한 감동을 느끼면서 아, 나도 한 몫을 하고 있구나. 그걸 느껴져서 좋은데 이번 올해도 굉장히 크게 우리가 보냈을 거예요, 이제. 그래서 네.
같이 덕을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너무 감사하죠.
네.
이제 저희가 따라갈 수 있다는 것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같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가족이라는 말을.
근데 신뢰라는 게 하루아침에 딱, 아까 신뢰를 이야기하셨는데 하루아침에 딱 생기지는 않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아니죠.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 보면은 15년 되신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오래돼요. 저는 한 3, 4년 차예요, 사실은. 근데 3, 4년 차 되는 동안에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저를 이렇게 뭐 일침도 놓으시고 칭찬도 해주시고 책질도 해주시고 그래서 그 마음이 오히려 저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그 특이한 거는 여기는 여성분들보다 남자 신도님들이 더 많으세요. 그래서 선녀님이 이쁘셔서 선녀님이라서 그런지를 모르겠는데 그런지 오히려 남자분들이 오신다는 것에 되게 놀랐어요, 사실은.
미인이라서 선생님 그러신가요?
보통 왜 이런 무속인 집에 오면은 여자분들이 많은데 남자분들이 오신다는 얘기는 그만큼 사업도 잘 되고 성불을 보니까 온다라고 느껴져서 그래서 우리 여기 사장님 오시잖아요.
그렇죠. 네.
어떠세요, 사장님은?
아, 저요.
네. <laughs>
방송용으로 하려니까 힘드네.
<laughs> 자, 그 카메라를 끄고 할까요? 끄고?
아, 살짝 우리가 또 한 잔씩 들어가야 또 이게 나오는데.
아, 맞아, 맞아.
근데 일단은 뭐 남자도 똑같은 여성과 같이 이렇게 뭐 힘든 점이 있고 평상시에 뭐 사업을 하면서 좀 뭐 난관에 부닥칠 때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있을 때 아, 좀 이렇게 와서 대화를 좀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풀리는 그런 맛이 있는 것
네.
예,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자주 찾아뵙고 또 나이 먹으면서 충고를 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런 충고를 이렇게 듣는다는 그 자체가 본인이 받아들일 자세가 돼 있으면 뭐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로 온다는 그런 취지가 더 강한 것 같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어느 이렇게 만나서 또 서로 대화 나누면서 이렇게 뭐 또 이런 충고도 듣고 서로 조언도 뭐 이런 차원에서 보자면 참 그런 쪽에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 잘 통하는 말이 잘 통하고 그러니까
음, 맞아요. 아마 사모님하고 못 나누는 대화를 선생님하고 나눌 수 있다는 거. 아, 그 장점이시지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그게 제 장점인 것
뭐
그렇죠.
같아요.
근데 남자들은 집에 가서 못하는 얘기가 있죠.
그게. 네. 아, 피디님도 그러신가요?
좀 그쵸. 밖에서 안 좋았던 일을, 힘든 일은 와이프한테 이야기하기 싫은 마음이 좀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사장님께서 공감을 해주셔야 되는데 왜 <laughs> 여자분인 신도분께서 공감을 사장님 공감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아주 100% 공감합니다.
어떠세요?
어, 저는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이렇게 신도 한 분 한 분 한 분마다 맞춤 서비스를 정말 너무 잘해주시는
음. 아, 맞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분이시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이렇게 각자의 인생사에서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이제 보듬어도 주시고 이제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일침도 가해 주시고, 그러니까 저희도 사회에 나가면 벌써 항상 이렇게 언니 뻘이고 이렇게 나이를
음. 음.
그렇지, 맞아.
먹어간다라는 그거에 안도를 많이 아니면은 거기에 젖어 있는데 오면 많이 깨우쳐 주시니까 스스로가 더 발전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대구에서 오면 선생님 덕분에 소풍 가고 나들이 가는 기분으로 저 서울 사실 한 20여 년 만에 왔어요.
아, 어. <laughs>
왜냐하면 예전에 정말 직장 다닐 때 뭐 교육받거나 이럴 때 서울 왔는 거 이외에는 올 일이 없었어요.
음, 음, 맞아.
왜냐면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음,
근데 요즘 선생님 덕분에 뭐 조금은 피곤할 수도 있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기차도 타고 혼자 가족들이 아닌 저 혼자의 시간을 보내고 왔다 갔다 하면서 오히려 정말 친정 가는 기분보다 더 즐겁게 이제 다녀가는 그 선생님 덕분에 저는 요즘 새로운 맛을 느끼고 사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어, 어, 예, 음, 어, 맞아. 어, 너무 좋다.
응.
너무 좋다. 이쯤에서 우리 단점으로 가도록 하죠.
네, 그럴까요?
그죠? 장점이 너무 길어지면 보시는 분들이
아니야, 장점 하나 더 해야 돼.
어, 맞아.
아, 네.
나 할 거 하나 있어.
아, 네.
네.
<laughs> 자꾸 보시는 분들은 짜는 것 같은 느낌 들까봐.
아니, 그건 아닌데 선녀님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느끼는데 선녀님 혼자 잘 되려고 하는
네.
음,
것보다는 신도들이 잘 돼야 선녀님이 잘 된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신도님들 아까 말씀하신 것 마냥 신도님들 하나하나 맞춤 서비스를 해주듯이 보면은 선녀님 혼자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야.
음,
너희들하고는 별개로 이런 게 아니라 신도들이 잘 돼야 내가 잘 되고 내가 잘 돼야 신도들도 잘 돼.
음, 음, 음,
이 마인드가 있으셔서 그게 너무 좋아.
음, 맞아요.
그리고 그게 신뢰가 되는 거고.
음,
선녀님과 우리 신도들 간에 그게 신뢰가 쌓이는 것 같아.
음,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어디 이렇게 지나면서 이 쌤하고 인터뷰를 할 때 들었는데 단번에 믿으셨던 분이 한 분이 계시다고 하시던데.
음,
<laughs>
여기신가 본데?
네.
<laughs> 여기신가 본데?
제가 좀 귀가 얇아서. <laughs>
아니 근데 뭐 또 연배도 있으시고 하니까, 예, 뭐 또 다른 쪽으로도 경험적인 부분이 있으실 테고 그렇지 않습니까, 사장님? 네. 근데 또 그런 믿음을 확 바로 느끼셨던 어떤 계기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실까요?
아니 그러니까 물론 여러 사람을 지금까지 살면서 뭐 많이 이렇게 뭐 일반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보고 뭐 이렇게 했을지 해도 사실 이렇게 보면은 뭐 딱 서로 간에 잘 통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잘 안 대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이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너무 이렇게 좀 편안하고 잘 통한다는 느낌 뭐 이런 게 들으면 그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뭐 더 따질 것도 없을 것 같고 사람이 꼭 뭘 무슨 어떤 뭐 조건이나 뭐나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이 그냥 이게 잠시 사람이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아, 참 같은 어떻게 보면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를 나눔에 있어서 이렇게 참 뭐 편안해지고 서로 간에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구나라는 뭐 그런 면 그런
잘, 그러니까 가려운 것을 잘 알아서 긁어준다는 말씀.
네.
긁어주고.
네. 그리고 뭐 또 이렇게 좀 궁금한 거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잘 어떻게 보면은 뭐 꼭 이거다 저거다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좋은 그 사람이 잘 되게끔 하는 방향의 얘기를 많이 해주시니까 그런 쪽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을 이야기할까요?
아, 이제 단점을 해야겠네.
그러지 뭐.
단점. 손이 많이 가세요. 우리 선녀님은 애기 다운 면이 있으셔가지고, 예, 손이 많이 가요. 그거는 아마 우리 매니저님이 알고 계실 텐데 나중에 한번 여쭤보세요. 손이 많이 가신 분이라서.
오, 매니저님 딱 시간 맞춰 오셨네.
매니저님 와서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일 잘 알고 있으실 것 같아서. <laughs> 선녀님의 단점. 옆에서 보니까, 예, 옆에서 보니까 제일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오자마자 딱 단점부터 야, 깔끔하게.
선녀님의 단점은
네. 궁금하다, 진짜.
없는 게 단점이지.
내가 그 말 할 줄 알았어.
아, 야, 야,
완벽한 게 단점일 줄 알았어,
역시
야,
내가 진짜.
사회생활을 잘하시는.
역시. 야, 사회생활 짱.
아,
야, 역시.
야.
너 뭐냐? <laughs> 너 큰일 났다.
아, 난 큰일 났네. 나는 이제 깎은 거네, 이제.
아, 단점 하나 있어. 깔 때 무자비하게 까.
아이, 그거는 뭐.
아, 진짜. 아무한테도 안 듣던 말들을 나 들어.
그렇지.
아파. 깔 때 그냥 훅 까시거든.
시원하게.
아, 남아, 상처가.
시원하게. <laughs>
<laughs> 상처가 남아.
하지만 또 이렇게 또 발전을 하기 위해서
그만큼 또 발전을 할 수 있으니까.
아, 지잘났다고 막 살다가 여기 오면 한없이 뭐 내가 작아지니까 그거 아, 속을 들킬까 봐 가끔
하는 거니까. 맞아. 그렇죠. 조마조마.
조마조마할 때가 있지.
<laughs>
네, 아까 저쪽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나이가 들어서 누군가 나를 탓해주거나 이렇게 바르게 인도해 줄 사람이 없는데 그렇게 하니까 훅 들어왔다가 고쳐지는 그런 아까 그렇죠.
그치. 그 순간이 아픈 거지, 근데.
이야기 아까 하셨던 것처럼.
그치, 맞아.
네, 난 그 순간이 아픈 거지. 아씨, 또 까였네. <laughs> 또 들켰네. <laughs> 들킬 때 아파.
사장님?
아, 뭐 굳이 굳이 하라면 뭐
그러니까 아, 해야 돼. 나는 뭐가 돼.
그렇지. 난 진짜 이 참 좋은 단어가 없는 게 단점이라고.
네.
야, 이런 멘트 쓰는 난 이런 젊은 친구들 보면 난 부럽단 말이야.
제가 여기서 무슨 발언을 했다. <laughs>
이야.
아니, 이 얘기를 할 것 같았거든.
어떻게 돌아올지 몰라갖고.
완벽한 게 단점이란 말을 할 것 같았는데 진짜 하네.
아,
양심 없이.
야, 용감하세요.
아, 완벽하지.
멘트가 양심 없어. 씨, 까는 이게 뭐가 되나 뭐.
와, 사장님 그런 식으로 슥 능구렁이처럼 넘어가십니까?
그렇지.
그래. 오, 예리해.
사람들이 집요하구만. <laughs> 굳이 뭘 까라 그러는데, 야, 굳이.
부탁해요.
굳이. 아니, 뭐 나는 그렇게 이 뭐 사실 단점이고 장점이고 간에 그 보는 잣대에 따라서 사람이 보는 눈이 내가 저 사람을 고깝게 보면 다 단점으로 보이고 그냥 별 그런 게 없어 보이면 그냥 그렇게 크게 단점으로 뭐 이렇게 얘기할 것까지도 없고 그냥 이렇게 하면 좋은 얘기 하는 거 아닌가?
네.
<laughs> 나만 아니면 돼.
아이씨, 배신하냐.
나만 아니면 돼.
아니, 단점이 있는데 말을 못 하겠다는
배신이야.
그러니까.
처럼 느껴지는데?
아니지, 아니지. 단점이 꼭 그거를 단점이라고 생각하면서 보면까 자꾸 단점으로 보이는 거지. 그냥 어떤 사람이든 다 뭐 어느 정도의 이런 그런 면이 다 조금씩은 있는 건데 그걸 갖다가 굳이 이거는 단점이니까 뭐 고쳐주세요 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굳이 뭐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
아니, 그렇지만. 아, 근데 콱 까는 거에서 내가
그렇지.
아, 그렇죠.
깨닫는 게 있다니까.
그렇지.
아까 그 얘기 하셨죠.
그래서 발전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한다니까.
그래서 또 계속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렇지.
잘한다.
아,
어우, 아우, 아우.
아, 역시.
진짜 오셔서 다들 이렇게 너무 가족적으로가 아닌 가족 같습니다. 진짜.
가족이죠, 뭐.
네네네.
가족이죠.
가족으로.
네.
네, 가족으로.
가족이죠.
일단 너무너무 행복이고 복을 짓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에 다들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가끔씩 나 뒤돌아보면 철없이 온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었던 지난 날도 때도 그립겠지만 처음 같은 설레임보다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그런 사이가 행복일 테니까. 사랑하니까 같은 꿈을 꾸게 돼 너라서 선명하지 않은 먼 길도 함께 갈게.